네, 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어, 기존에, 자, 기존에 제가 안내해 드렸던 우리 파파샤프트, 지금 이게 체인 헤드고요. 체인 헤드고요. 파파샤프트 출시하면서 약속드렸던 한정 출시 기념 이벤트로 해서 한정품으로 증정하는 선물이 있다고 그랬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바로 우리 싱크대 배관 청소할 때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내시경 카메라입니다. 내시경 카메라. 이거 보시는 카메라인데요. 이게 화질이 엄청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한번 켜볼게요. 지금 여기에 카메라 헤드인데 사실은 이게 다른 용도로 나온 내시경 카메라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배관내시경에 우리 하수구 배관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내시경으로 어울릴 것 같아서, 딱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추천도 할 겸 여러분들에게 첫 출시 기념으로 선물로 10세트 한정, 10세트입니다. 10세트 한정으로 드릴 겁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주문을 안 받고 있어요. 제가 세트 한정 수량도 있지만 다 예약을 받을 수 없어서 그냥 저도 제가 언제 블로그에 공지를 올릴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서 공지사항 올려서 그냥 선착순 접수 순으로 한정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아무도 제가 진짜 측근 아는 지인한테도 사전 예약 안 받고 있어요. 다 누구나 다 공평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안 받고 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화질이 엄청 좋아요. AHD 화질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CCTV 화질이 41만, 아, 47만인가 41만에서 지금 100만 와서 200만 와서 들어가잖아요. AHD가 그는 CCTV 화질급 이상입니다, 이게. 자, 화질 한번 켜볼게요. 자, 보시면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스탠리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지금 조명은 아직 안 켠 상황이고요. 조명을 켜볼게요. 아, 또 문자가 왔네. 아니요. 자, 조명을 한번 켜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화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질이 엄청 좋아요. 보시면 글씨 화질이 상상 이상입니다. 화질이 좋아서 작업하시는데 그 화질도 화질이지만 이 조명도 엄청 환해요. 조명도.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애로사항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 참고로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쓰시냐. 자, 이걸 어떻게 쓰냐. 50mm, 자, 여기 샤프트 우리 최고 많이 사용될 현장이 제가 볼 때는 싱크대 하수구예요. 싱크대 하수구. 최고 많이 사용될 현장은 우리가 싱크대 하수구. 여기서 이렇게 보이려나? 같이. 기본적으로 이거는 지금 녹화는 안 돼요. 녹화 옵션은 좀 가격이 나가요. 그리고 모니터도 뭐 9인치도 있고 그런데 이건 녹화는 안 되고, 왜 굳이 뭐 녹화까지는 안 했냐면, 저희가 저기 우리 가정집 물론 그 업무용 공장 같은데 그런데 제출해 줄 때는 그 녹화가 필요하지만 가정집에서 하수구 뚫는 용도로는 굳이 녹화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녹화 기능은 없는 걸로 좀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저기 봐가지고 필요한 거는 이제 본인들이 휴대폰 사진 찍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 체인 헤드잖아. 이게 체인 헤드거든요. 체인 헤드. 이 체인 헤드에다 이 테이프로 이렇게 검정 테이프만 발라주면 돼요. 이게 이제 체인 헤드를 넣어서 청소를 하시면서 일반 내시경을 밀어 넣거든요. 밀어 넣으시는데 그 두 가닥을 별도로 이거 넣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사용하는 배관내시경도 두 개를 선을 밀어 넣기가 힘들 때가 있거든요. 이게 장점이 이 케이블이 굉장히 질기면서 연한, 얇은 선이에요. 이 케이블이 엄청 질겨요. 굉장히 질긴 선입니다. 이게 무게도 상당히 무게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질긴 선입니다. 이게 실 같은 가느다란 선인데 상당히 질겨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렇게 적당한 자리 잡아서 이렇게 묶어줘요. 테이프로 묶어주고 이쪽에서 이제 뺄 때 잘못하면 걸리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이프로 감아주세요. 뺄 때 잘못하면 걸리니까 안 걸릴 수 있게끔 밋밋하게 감아주세요. 여기도 지금 몇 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상당히 좋아요. 효과가 성능이 좋아요. 화질도 좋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50mm에 한번 넣어 볼게요. 50mm 배관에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자, 이렇게 찍어야겠다. 자, 이렇게 모니터 보이죠? 그래서 조명을 조절하면 보이고, 잠시만요. 네. 모니터를 보면서 조명을, 빛을 조절하면 이제 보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이고, 좀 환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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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 정도면 됐네요. 조명이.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드릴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작업하는 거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내시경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쭉 넣고, 이 선이 얇으니까 요 그냥 샤프트 캡을만 밀어 넣어주면 돼요. 그냥. 그러면 이렇게 쭉쭉 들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작업하는 거고, 뺄 때도 그냥 이렇게 같이. 이게 얇으니까 선이 관리하기가 좋아요. 지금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제가 너덜너덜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군데 풀 감아주시면 좋죠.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이게 내시경 하실 때 보실 때도 많이들 쓰는 거니까 이런 내시경 카메라 참고하세요. 그래서 이번에 10대 한정으로 해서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결국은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으로 되고, 밑에도 모니터 보시면 화질이 엄청 좋아요. 화질이. 이렇게 해서 10세트 한정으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